사도 바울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나타나셨다라는 사실, 부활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부활하신 주님께서 어, 성경대로 말씀대로 나타나셔서 게바에게, 열두 제자에게, 열두 사도에게, 그리고 어, 이, 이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시고 어, 주의 형제 야고보, 예수님 계실 때 이 땅 가운데서 어, 불신자로, 어떻게 보면 불신자로 살아갔던 야고보와 그리고 자신에게도 보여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따라서 어, 그렇게 감당하지 못할 은혜를 주신 우리 주님의 은혜에 응답해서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덜 떨어진 이제 유대교를 고집하고 기독교를 박해했던 나에게까지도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그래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내가 더욱더 열심히 일했다라고 얘기하는 말씀이 우리 십오 장 전반부에 그 앞부분에 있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이제 그 얘기를 하고 나서 전환해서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이라고 얘기하는, 없다 얘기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없다면 우리가 이렇게 비참한데 어떻게 부활이 있을 수 없는, 없는가, 부활은 반드시 있다라고 주장하는 말씀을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 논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들이 이제 고린도 교회 가운데 일부 신자들이 기독교 지도자가 그렇게 하는 것이 문제가 되겠죠. 신자들 가운데 부활에 대해서 잘 믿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문제는 기독교 지도자들 가운데 부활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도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자유주의의 영향을 받은 자들은 이 예수님의 육체의 부활에 대해서 별로 이 환상이라거나 또는 그냥 믿음의 고백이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일이 있지만 사도 바울은 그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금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육체의 부활을 부정하는 이유는 헬라의 이원론의 영향을 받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영적인 것은 존귀하고 고귀한 것이고 육체적인 것은 더럽고 저급한 것이다. 육체 가운데 욕망이 깃들여져 있으니까 그 욕망이 깃들여져 있는 육욕이 이제 깃들여져 있는 이 육체로 예수 우리가 부활한다? 그러면 죄성이 부활한다고 얘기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육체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피조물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육체가 죄 없는 가운데 머물러 있었던 시대를 알고 있죠. 그것이 에덴에서의 시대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과 같아지려 하면서 하나님을 불신뢰하는 사단의 말을 더 믿고 하나님의 말을, 하나님의 말을 신뢰하지 않는 그런 결과로 말미암아서 불순종하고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죄가 우리 인류 가운데 들어와 유전하는 죄, 그래서 죄가 대대로 우리의 본성 가운데 원죄로 그렇게 계속해서 승계되고 그 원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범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그러니 주님은 이제 그 죄까지, 우리 육체에 깃들여져 있는 죄까지도 완전히 뽑아내실 수 있는 전능의 하나님이시니 육체의 부활을 전혀 무서워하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그 증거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구주요 주님으로 믿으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서도 육체를 끊어내는 하나님의 영향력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이, 이 사도 바울의 얘기를 귀 기울여 들어야 합니다. 왜 육체의 부활이 없다고 하느냐? 육체의 부활이라고 얘기하는 건, 여기서 얘기하는 건 신자들의 부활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거든요. 신자들은 육체로 부활하지 않는다. 여러분, 육체로 부활하지 않는 그 육체의 부활의 큰 범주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자의 부활을 부정한다고 한다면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도 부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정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예수님의 죽음이 다른 사람들의 죽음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다른 사람과 다르다는 것은 다른 지금도 이 시대 가운데서도 내가 재림 예수다 그러면서 자기가 자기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라고 얘기하는 이 메시아 신드롬에 빠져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도 강대, 강단에 올라가서 수많은 얘기를 하면서 나도 부활한다 얘기하지만 부활한 사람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독특한 것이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독특한 것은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받은 증거이기 때문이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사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십칠 절에 나와 있는 대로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 부활을 부정하는 건 죄를 사하시는 하나님의 복음 십자가 능력도 부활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대체로 세 가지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첫 번째 부분은 부활 없는 믿음은 헛된 수고라는 것입니다. 부활, 그러므로 헛된 수고를 강조하는 부활 없는 믿음을 부정하고 부활의 진리를 굳게 붙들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십사 절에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그런 모든 영적인 행위도 예수님의 부활에 기반하지 않으면 헛것이 되고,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헌신을 하고 우리가 물질을 내어드리고 목숨을 내어드리는 그런 순교의 제사를 드린다 할지라도 이 부활에 대한 부활이 없다면 그건 다 헛것이 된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부활이 없다고 믿는 가운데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건 낭비입니다. 낭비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진리가 우리 삶 가운데 깊이 뿌리 내린다면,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기반이 된다면, 부활이 있고 부활 이후에 주님께서 주시는 상급 심판과 또는 형벌 심판이 있고 그 이후에 영생이 영원히 형벌받거나 영원한 생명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이 땅에서의 삶을 허투루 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의 산 사람이, 산 삶이 영원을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부활의 진리 가운데 굳건하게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이 부활로 말미암아 지지되고 의미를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스프로울이라는 우리 이 학자가 말씀하세요. 만일 그리스도의 부, 그리스도가 부활하지 않았다면 우리의 믿음은 단순한 심리적인 위로에 불과한 것이다. 그러나 여러분, 부활은 실제하는 것이고 부활은 기독교 신앙의 모든 것을 지탱하는 기둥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없다면 기독교 신앙은 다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로마 시대 가운데서 핍박받던 우리 기독교인 신자들이 맹수의 먹이가 되기도 하고 화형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그리스도를 부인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부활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으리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고, 그래서 부활의 주님 앞에 신실하게 자신의 목숨을 바치더라도 신실하게 주님 앞에 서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 목숨을 바쳤는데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그들의 순교는 가장 어리석은 죽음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부활의 진리 가운데 꽉 찬 시대를 살았던 초대교회의 신자들처럼 부활을 목격하고 그래서 그 부활의 진리를 부인하지 않았던 사도들과 마찬가지로 부활을 부인하지 않고 굳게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이미 말씀드렸지만 부활이 없다면 또 하나의 문제는 여전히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이 없다고 그래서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다면 우리 삶에 다가오는 모든 죄악을 우리는 방어할 수 없고 이겨낼 수 있는 권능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무엇이 다를 수 있겠습니까? 다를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패커가 얘기합니다. 부활은 그리스도의 죽음이 단지 비극적인 사건이 아니라 승리의 사건이었음을 선포합니다. 무엇에 대한 승리입니까? 죄와 사단과 사망에 대한 승리입니다. 사망은 우리 최후의 운명에 대한 승리를 얘기하는 것이고, 이 땅 가운데서 사단이 우리를 죄짓도록 하는 그 계략에서 우리는 이 부활 신앙의 접붙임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승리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부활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그분의 십자가 죽음이 우리의 죄를 완전히 속죄하시는 제사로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것, 인정하신 표징입니다. 표시입니다. 부활이 그 십자가가 완전한 것이었음을 드러내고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속죄의 완벽한 증거인 부활 신앙 가운데 굳건하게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죄의 권세 아래 우리 다양하게 고통받고 있는 여러 가지 모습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의 삶이 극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너무 무감각한 것도 죄의 권세 아래 있는 것이고요. 죄책감에 짓눌려 살아가는 것도 우리는 죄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반복되는 습관적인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것도 죄를 정복하지 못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부분들은 부활의 능력을 온전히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사망 권세 깨뜨리신 하나님의 전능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 전능성이 결국은 우리 안에 있는 죄의 그 사슬을 끊어내고 의와 거룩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부활은 과거에 그때 일어난 과거적인 사건일 뿐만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여전히 죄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게 하는 현재적인 능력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여러 우리 선교지에 가면 우리나라에 있는 예전에 초기 기독교 가운데 그런 일이 있었지만, 우리 선교지에 가면 선교사님들이 하는 이제 프로그램, 교회들이 실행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중독 프로그램입니다. 중독한, 중독된 사람들을 이제 해방시키는, 치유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물론 사회 병원에서도 이런 일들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독교 기관이 하는 이 중독을 해결하는 프로그램은 고 어, 사람들을 격리된 자리 가운데 두고 가두고 중독에서 이제 해방될 때 그 고통스러운 고통을 가둠으로 말미암아 끝내는 것으로 끝내지 않습니다. 우리 기독교 프로그램은 그 가운데서 더 높은 존재, 다시 얘기해서 우리 하나님께 자신의 의지, 끊겠습니다 하고 하는 의지, 그리고 그 앞에 그런 중독 가운데 들어간 것이 죄였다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그 죄를 고백하고 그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과정들 가운데 죄의 사슬이 점점점 느슨해지고 끊어지고, 그리고 나는 끊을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끊어주십시오 하는 의지와 의탁을 통해서 죄의 권세 중독의 프로그램 가운데서 해방되는 일들이 더 손쉽게, 그리고 다시 돌아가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는 죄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회개의 자리 가운데 들어가서 우리의 죄를 자주 고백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 부활 능력으로 이 죄를 끌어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기도할 때 우리는 습관적인 죄, 우리에게 순간순간 찾아오는 죄성으로부터 극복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죄로부터 해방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또 오늘 본문 가운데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가장 불쌍한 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부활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야지 어떻게 교회 가운데 있으면서 부활 생명 없이 살아갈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도 망하였으리라, 그렇게 십팔 절에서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죽은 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바치지 아끼지 않고 재산을 아끼지 않고 그리고 신앙적인 신실한 삶을 살다, 살다가 죽어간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 정말 불쌍한 자들이고 그들은 망한 자들, 파산한 자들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냐. 무엇이 없다면요? 부활이 없다면 그렇다는 것이고, 그리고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부활이 없다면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십구 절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죽은 이후에 주님께서 우리를 부활해 주시리라는 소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서의 유혹을 끊어내고 쾌락을 절제할 수 있는 그런 의지적인 결단을 할 수 있습니다. 고난과 박해를 감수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미쳤다고 우리 고국을 떠나서 아무도 없는 땅 가운데 왜 선교사들이 자신의 일생을 살아갑니까? 뭐 영적인 히키코모리입니까? 거기에 격리되어 가지고 우리나라 사람 없는 곳에, 외국인만 있는 곳에, 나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는 거, 그게 즐거워서 가겠습니까? 희생입니다. 헌신입니다. 이 땅 가운데 있으면 자녀들을 더 잘 키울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헌신하고 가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희생입니다. 왜 희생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영광은 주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활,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도 그래야 됩니다. 죽음 너머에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육체의 부활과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믿음을 굳건하게 가지고 이 세상에 덧없는 그런 유혹에 시달리지 않고 끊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은 부활은 이 짧은 세상 삶에서, 우리 생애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이라고 존 파이퍼 목사님이 얘기했어요. 부활한다면 우리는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도록 창조되었기 때문에 영원한 가치 있는 것을 위해서 우리의 인생을 투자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삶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차 대전 가운데서 독일군이 영국을 향해서 또 뭐 프랑스 쪽도 향해서 이제 전쟁 가운데 폭격을 했습니다. 폭격할 때에 피난민들이 어디에 주로 모였냐? 지하실에 물론 모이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교회에 모여서 예배하고 찬양하는, 불은 꺼놨지만 예배하고 찬양했습니다. 교회는 비교적 큰 건물이기 때문에 폭격의 위험 가운데 더 노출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교회에 모여서 예배하고 찬양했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이 전쟁을 해결하시기를 기도했던 그 기도의 내용과 더불어서 부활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육체적인 죽음을 위협하는 것, 그거 우리들에게 두려움을 주고 공포를 주고 우리를 놀라게 만드는 일이지만, 여러분, 그러나 육체가 훼손되어도 결국 우리의 영원한 생명, 몸의 부활의 생, 소망을, 소망이 침식되지 않는 한 우리는 육체가 부활되는 미래를 바라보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부활 신앙이 끊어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 신앙으로 말미암아 우리 신앙을 굳건하게 하고 우리가 와서 예배하는 예배가 의미 있고 신앙생활이 의미가 있고 우리의 시간의 허비, 물질의 허비가 우리 주님께서 기억하시는 우리 향유옥합을 드린 이의 헌신과 마찬가지로 기억되는 그런 일들이 전혀 전혀 의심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 가운데 있음을 확신하고 오늘도 그 확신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부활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보여주신 우리 영생에 대한 확신을 불어넣어 주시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가 진리였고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며 죄를 끊어낼 수 있는 영광스러운 삶을 살도록 우리 주님께서 힘주시고 능력 주시고 생명을 불어넣으신다는 굳건한 진리의 증거가 부활입니다. 주님, 그러므로 부활을 부정하지 않고 우리의 육체의 부활도 또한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영원한 날들을 예비하며 오늘 충성스럽게 주의 제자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오늘도 은혜와 사랑으로 아버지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